2012년 혹시 지구 종말설을 기억하시나요? 사실 이 소문은 마야 달력에서 비롯된 큰 오해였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마야인들이 사용한 달력은 현대 달력보다도 오차가 작을 정도로 매우 정확했습니다. 오늘은 마야 문명의 천문학적 지식과 달력 시스템, 그리고 현대력과의 비교를 통해 그 놀라운 비밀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마야 문명은 중미, 즉 현재의 멕시코와 과테말라 등지에서 번성했습니다. 이 문명은 기원전 2000년경부터 1500년대 스페인 정복까지 존속하며 천문학, 수학, 건축, 달력 등에서 뛰어난 업적을 남겼죠. 특히 마야인들은 세 가지 달력을 동시에 사용했습니다. 하압, 콜킨, 그리고 장기력이 바로 그것입니다. 하압 달력은 18개월 20일, 그리고 남은 5일을 더해 1년 365일을 계산하는 태양력 기반의 달력입니다. 촐킨 달력은 21 이름과 13 숫자의 조합으로 이루어진 260일 달력으로 종교와 제의에 사용됐죠. 마야 장기력은 독특한 연도 표기법으로 킨, 우이날, 툰, 카툰, 박툰 등으로 세분화되어 있습니다. 이 세 달력을 조합해 마야인들은 날짜를 놀라울 정도로 정확하게 기록했습니다. 하압 달력은 1년을 365일로 계산했지만 실제 태양년은 365.2422일입니다. 마야 달력은 장기력 계산을 바탕으로 1년을 365.24201을 5 추정했죠. 로마 시대 율리우스력은 365.251로 128년마다 하루 오차가 생겼고, 우리가 현재 사용하는 그레고리력은 365.24251로 3300년마다 하루 오차가 있습니다. 그러나 마야 달력은 1년에 단 0.00021, 즉 5000년에 하루밖에 오차가 나지 않을 정도로 정밀했습니다. 마야인들은 맨눈으로도 태양, 금성, 달, 별의 움직임을 정밀하게 추적했습니다. 특히 금성의 공전 주기인 584일을 정확히 계산해 금성 달력을 만들고 이를 전쟁 날짜 예측에도 활용했습니다. 또한 마야는 20진법과 영의 개념을 독자적으로 사용해 복잡한 계산 체계를 만들었습니다. 세계 최초로 영의 개념을 도입한 문명 중 하나라는 점이 인상적이죠. 치첸이차의 엘카라콜과 같은 천문대 건축물은 태양의 움직임과 춘분, 하지, 동지를 정밀하게 맞췄습니다. 이러한 건축과 관측 능력이 마야 달력의 정확성의 비결이었습니다.
2012년 12월 21일은 마야 장기력의 13번째 박툰이 끝나는 날이었습니다. 많은 이들이 이를 종말로 오해했지만 마야인들에게 시간은 순환하는 개념이었습니다. 즉 끝은 곧 새로운 주기의 시작을 의미했죠. 마야의 우주관에서는 종말이 아닌 재탄생과 변화의 상징이었습니다. 마야 문명은 고대 문명이라는 말이 무색할 만큼 천문학과 수학에서 눈부신 성취를 이루었습니다. 그들이 만든 달력은 현대의 달력보다도 오차가 적을 정도로 정확했습니다. 우리가 잊고 있었던 고대인의 지혜와 우주관, 지금 이 시대에도 다시 돌아볼 만한 가치가 충분하지 않을까요?